안녕하세요. 현장에서 통하는 건설영어 호스트 페리입니다. 오늘은 어, 외부 카페에서 영상을 찍는 거여가지고요. 일 년 전에 구입한 잡음, 노이즈도 좀 없애고 하는 어, wireless 마이크로폰인데 계속 안 쓰다가 오랜만에 써봅니다. 어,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고 Customs and Delivery, 통관 절차와 자재 현장 반입에 대한 내용을 어제 포스팅을 해드렸죠. 어떤 내용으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하다가 일단은 어, 여러 가지 관리 포인트들이 있죠. 해외 현장에서 뭐 원가 관리, 스케줄 관리, 그다음에 품질 관리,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이루어지는데 오늘은 어, 바로 어, scheduling, 일정에 대한 부분입니다. 음, 현장에서 자재나 장비를 발주하고 그 자재가 현장에서 구입할 수도 있지만 어, 우리나라 해외 근무자 입장에서는 우리나라에서 발주하는 물품이 있을 거고 제삼국에 대해서 발주하는 자재나 장비가 있을 겁니다. 이때 어, 좀 자재나 장비가 적재적소 적기에 들어오지 못하면 어, 현장에 세팅되어 있는 장비나 인력들이 이제 idling time이라고 해서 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lead time 관리 플러스 그 다음에 port에 들어왔을 때 통관, custom clearance의 관리가 키가 됩니다. 음, 해외 현장에서는 뭐 자재가 뭐 한국에 출발했다라고 해서 끝이 아니고요. 구매하고 선적하고 통관이 이루어지겠죠. 그 다음에 내륙 운송을 하고 현장에 반입되는 이런 일련의 세트가 very closely 타이트하게 관리되어야 어, 추가적인 손실, 추가적인 delay에 따른 손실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어떤 국가에서는 이게 당연하지 않을 수도 있죠. 특히나 developed 된 선진국에서는 그런 일련의 프로세스가 잘 지켜지지만 developing country 같은 경우는 한숨이 나올 경우가 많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그런 변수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게 뭐 시공사나 어떤 supplier의 귀책이 될 수도 있지만 그 부분도 저희가 헤지를 해야 되겠죠, 리스크를. 하지만 또 현장, 현지 국가에서 또 예상치 못하게 혹은 이 프로젝트가 그 회사의 회사가 막 어, 공사를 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가 그 나라에서 첫 번째가 아니라고 하면 이것도 일련의 레슨을 갖다가 이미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리스크도 미연에 반영을 해서 그 공기 lead time에 반영을 해야 되겠죠. 이런 부분도 놓치면 결국에는 현장 담당자의 어, 업무 역량 혹은 리스크 해지에 대한 사전 대비 이런 게 부족하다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은 현장에서 잘 해야 된다는 거죠. 현장 플러스 본사 담당자, 그리고 일련의 그 supply 채널에 있는 분들, body 모두 말이죠. 어, 특히 통관 단계에서는 어떤 서류 한 장에 대한 미스, 그 다음에 에이치에스 코드를 잘못 기입했거나 혹은 실제 수량과 단가와 다르게 관세나 브이에이티 설정에 있어서 이걸 갖다가 오기입하고 일부러 그러는 경우도 많은데요. 여차하면 그것 때문에 페널티도 먹게 되고 추가적인 예상치 추가적으로 우리가 고려하지 않는 그 재기입 서류를 갖다가 준비하는 추가적인 또 시간이 발생을 하니까 그런 부분도 어, 발주를 요청한 시공사건, 그 다음에 그 자재와 장비를 납품하는 supplier건 혹은 그 중간에 역할하는 forwarder건 서로 면밀하게 소통을 하고 기록 관리해서 document, document, 어, shipping document, 선적 서류를 잘 만들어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Document, 어, 선적 서류, shipping document에는 어, 흔히 어, 인보이스, 상업 송장, 그다음에 피엘, packing list, 그다음에 비엘, 계약서 이런 서류가 있, 을 거고요. 그 다음에 세관에서는 이런 걸 기준으로 해서 세금을 부과하겠죠. 그리고 위험도 평가, 채널 결정, 본문에 나와 있지만 green color, yellow color, red color에 따라서 이게 어느 정도까지 서류를 확인하고 물품까지 확인해야 되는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어, 검토를 해야 하는 대상입니다. 음, 그리고 어, 제가 그 본문에 나와 있는 그런 단어와 본문의 내용을 이 영상에서 다루지 않고 어, 원론적인 이야기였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건설 영어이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는 단어들, 표현들, 그다음에 구동사 이런 표현을 반복해서 읽어보시고 그다음에 실제 현장에 쓰이는 백 퍼센트 쓰이는 용어니까 조금 내용이 다른 뭐 장비 이름과 뭐 자재 이름, 그다음에 기타 현장의 현 국가의 현 국가의 담당하고 계시는 프로젝트의 국가의 통관 당국, port 당국에 대한 screening 절차도 백 퍼센트 똑같을 수는 없죠. 그래서 해당 국가에 있는 담당자들과 소통하면서 그 다음에 그쪽 국가에 납품을 하고 있는 forwarder의 경험, transportation하는 경험이 있는 forwarder, 그 다음에 이런 국내 담당자 이런 간에 이 case by case를 lesson study를 해서 해당 자재 장비가 적게 나갈 수 있도록, 들어갈 수 있도록, 분출하고 반출하고 들어올 수 있도록 힘써야 되겠습니다. 한번 이 두 번째 해외에서 통하는 건설영어 한번 읽어보시고요. 또 공부하시면서 어떤 질문이나 혹은 새롭게 다루면 좋을 그런 주제도 한번 올려주시면 다시 또 업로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